안녕하세요. 아틀란타 부동산 삼십 년 경력 에스더정 부동산의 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더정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가 이제 플라워리 브랜치에 올라와 있는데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오십오 세 단지예요.
네. 네.
근데 오늘은 저희가 또 어쩐 일로 여기 나와 있나요?
급하게 나왔어요.
급하게.
이 집이 팔렸던 집이에요.
아, 그런가요?
근데 어저께 나와서 어, 요즘 정말 보기 드문 이 가격과 디자인과 그래서 빨리 손님들한테 알리고 싶어서.
Back on the market. 예. 음. 가격도 좋고 디자인 좋은 집이 지금 Back on the Market에서 저희가 부랴부랴 달려왔는데 가격을 예, 지금 현재 다운이 돼서 오십육만 육천 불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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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육십만 불이 넘었던 집이거든요. 근데 얼마였죠? 네, 방금 다시 back to market인데 이 가격에 이 정도의 집을 찾기는 아마 힘들 거예요.
아, 힘들죠.
그래서 만약에 생각하고 계시는 분은 빨리 연락 주시면 좋겠고, 지금 제가 어, 로렌스빌 스와니에서 왔는데 딱 십팔 분 걸렸어요.
예. 예. 음. 십팔 분. 아.
늘 그렇게 짧게 걸리더라고요.
그러면 스와니 H마트 기준으로 한 십팔 분이면 올 수 있는.
네, 네, 제가 직접 쟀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음, 볼까요?
그럼 오늘 또 들어가서 한번 집 구경시켜 주시죠. 예, 가보시죠.
네. 이 입구를 좀 설명할까요?
예.
이 stone으로 아, 사면이 돌아갔으니까 water table이 stone이에요.
예. 예.
참 고급스럽죠?
그렇습니다. 벽돌 장식, covered porch.
그리고 covered porch가 있고, 네. 그리고 들어오면서 바로 dining이나 뭐 서재로도 쓸 수 있고요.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저 코너가 방 두 개가 있어요.
예. 오른쪽으로요.
네.
어, 방 두 개가 예, 안쪽으로 위치해 있는데요.
볼까요? 네. 네.
한번 보여주시죠. 자, 방을 봤고요. 이제 오른쪽에 위치한 dining room이 될 수도 있고 서재가 될 수 있는 예, 아주 flex room으로 쓰시는 공간.
서재도 flex. 네.
왼쪽에 빨래터가 아주 넓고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캐비넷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요. 예. 아, 널찍한 laundry room에 예, 캐비닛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사용하기가 아주 편할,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dining room에 창문이 크죠.
예. 그래요. 창문이 두 개가 크게.
통유리죠.
예.
이게 이 builder의 특징입니다.
음, 시원시원하게 창문을 설치해 두셨네요.
그리고 island도 사이즈가 제법 크죠.
어, 정말 오버사이즈, 예, countertop을 설치해 두셨고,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들어와서 실제로 dining은 여기거든요.
예.
아까 거기는 아, 서재로 더 쓰게 되죠.
예.
그리고 옆에 보면 또 창문 세 개가 큰 게 나 있어요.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집이 전반적으로 아주 밝아요.
예. 너무 밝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집이 정말 제가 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는 여기 지금 sliding door가 제법 큰 사이즈 sliding door가 있어서 바깥 경치가 한눈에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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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especially this lot, 이 lot이 되게 예뻐요.
예. 음.
멀리 집도 보이면서 flat and backyard, 그죠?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바깥에서 보시겠지만 cover porch가 extra oversize예요.
음.
그래서 거의 거의 끝에서 끝까지 cover porch가 돼 있어요.
까지. 예, 천장도 너무 높아서 굉장히 탁 트이고 시원한 개방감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바로 들어가지 않고 꺾여 들어가니까 그것도 조금 좋은 집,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예. 음, 약간 private한 느낌도 있네요.
아, 지금 안방에도 옆에 창문이 있죠.
예.
그리고 창문이 아주 크게 나 있죠.
예. 작은 창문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 집은 창문, 이 builder는 창문을 아주 많이 썼어요.
그러네요.
그리고 또 통유리를 많이 써서 지금 참 보기 드문 아, 창문들입니다.
예. 예. 예.
네.
시원시원하게 정말 잘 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아, 지금 샤워.
예.
이제 오십오 세 되신 이후 분들이 혹시라도 나중에 휠체어 탈 수도 있고 다 뭐든지 flat으로 돼 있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step zero 이 샤워장이에요.
음, 쉽게 들어가실 수 있도록, 예.
네, 그리고 이제 칼라도 굉장히 자연 톤으로 아주 그 칼라 selection이 좋아요.
예. 예.
그리고 이 문들이 보면 eight feet door, 그러니까 nine feet, ten feet ceiling이 지금 이 builder가 지금 짓고 있는 집들이 다 그렇습니다.
에잇 feet. 음, 예. 음, 예. 천장도 높고, 문도 큰 사이즈를 사용하셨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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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부엌을 조금 우리 설명할까요?
예, 주방을 한번 또 설명해 주시죠.
네. 지금 일단 island가 커요. 그리고 이 콜치의 칼라 매치가 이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톤으로 잘 매치가 되어 있고요.
그렇습니다. 음, 예,
그리고 아, 후드도 나이스.
예, 후드도 업그레이드 된 것 같고, 예, 아, 그러네요.
예, 스토브도 그렇고 밑에 서랍. 이게 여자분들이 되게 예, 예, 선호하는 건데요.
예, 뭐, 수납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뭐 그쵸, 뭐 포트이라든가 이런 것들 막 이렇게 많이 싸놓을 수가 있죠.
예, 음, 예.
그리고 또 이게 soft close예요.
서랍도 soft close.
네, 제가 어저께 디자인 센터 갔는데 보통 한 이천구백 불 엑스트라를 내야 되는 거였었어요.
아, 예. 예. 오, soft close.
네, 근데 여기 이제 기본으로 돼 있죠.
예.
네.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이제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면서 바깥에 그린이 너무 이뻐요.
예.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예.
바깥을 보시면 오른쪽도 창문이 있어서 환하고, 네.
예.
그래서 저 바깥을 꼭 좀 보여주고 싶어요.
예. 예, 사실 오늘 영상 준비를 위해서 저희가 급히 달려왔습니다. 지금 이 집이 back on the market으로 어제 나왔다 그래서 부랴부랴 달려왔는데, 어, 이 집은 지금 사이즈가 한 이천백 square feet이 조금 넘고요.
그렇죠. 네. 넘죠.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를 갖추고 있고, study room도 있고, 커다란 laundry room도 있고요.
다이닝. 네.
garage가 또 이 점 오 사이즈라 그래서 두 대가 들어가고도, 아, 그렇군요.
왜냐, 골프 카트들을 많이 쓰시거든요. 그래서.
골프 카트도 옆에 놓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garage도 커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보시는 집 가격은 original price가 육십오만 이천 불에 나왔던 가격이 지금 big discount를 받아서 오십육만 육천백구십육 불에 지금 세일 중입니다.
네, 그리고 팔렸던 집인데 방금도 나왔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실 때 조금 늦지 않았을까 하는 좀 걱정도 되는데, 그래도 관심 있으신 분은 서둘러 저희 사무실 연락 주시고요.
예.
이 집 외에도 현재 아마 네 채 정도가, 예, 예, 지금 마지막으로 inventory house 네 채가 마지막 남았는데 전부 다 builder에서 final sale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가장 저렴한 집 가격이 지금 사십구만 불 정도의 세일 중이라고 저희가 들었습니다.
모두 내 채가 끝입니다. 음. 네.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어요. 이 집은 저도 사고 싶은 집인데 일단 sliding door, 창문 많고 ceiling 높고 문이 eight feet이고 아, 모든 이 칼라 이 매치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예, 예,
자연 톤으로. 무엇보다도 이 집에 앉은 방향과 뒤에 private하고 이렇게 시원하게 트인 이 경치의 집이, 제가 지금 요즘 최근 오십구 세 동네를 많이 다니고 있는데요.
아, 요즘은 가격에 비해서 이 정도로 좋은 거를 아직 본 적이 없어요.
예, 없죠.
앞으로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안타까워서 만약에 계획하신 분이 있다면 빨리 와서 제가 사는 대신 제 손님이, 제 고객이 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예, 그랬으면 너무 좋겠네요.
네.
어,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오십오 세 단지 집들이 사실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예, 디자인에서도 또 훌륭한, 예, 특히 이 동네, 예, 어, 빌더도 굉장히 유명한 빌더고요.
이 동네가 특히. 네.
퀄리티나 어떤, 어, 집의 그런 플로어 플랜을 짜는 면에서도 굉장히 독특하고 아주 실용성 있게 잘 짜는 그런 것들 보실 수 있었을 텐데, 오늘 영상 보시고 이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 특히 이 단지 마지막 남은 인벤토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저희 사무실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자, 저희가 앞으로 오십오 세 active adult community 단지에 대해서 시리즈로 구성을 해서 계속 영상을 띄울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 찾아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